엠밤스.
안녕하세요, 엠밤스TV 현태실장입니다. 오늘은 매직기 리뷰를 해드릴 건데요. 오아라는 브랜드에서 이지고데기라는 매직기를 출시를 했어요. 오아라는 브랜드는 살짝 검색을 해보니까 가습기, 문 안마기, 헤어 제품은 만들지 않는 회사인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왜 고데기를 만들었는지 앞전에 출시된 매직기가 한 개가 더 있더라고요. 그때 반응이 괜찮았는지 재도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제품들을 진출하려는 시작점이 될 것인지, 중요한 건 성능이 중요하니까 제가 한번 볼게요. 단조로운 포장이 돼 있어요. 제품에 잠금 기능이 있네요. 삼만 원짜리 제품에서는 그렇게 찾아보기 힘든 기능이긴 한데, 그리고 안쪽은 틸팅 기능이 들어가 있고 티타늄 코팅이 돼 있다고 해요. 온도 조절 버튼이 그냥 전원 버튼으로 버튼 하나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게 해놨어요. 네, 그럼 자세한 건 스타일링을 하면서 소개를 해 드릴 거고요. 바로 스타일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링을 도와줄 지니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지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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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니야.
짠! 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laughs> 이렇게 나타나 버리네요. 어떻게 하고 싶은 스타일링이 있을까요?
네, 제가 하, 어, 네네.
조금 조금 내려와 주세요.
제가 하고 싶은 스타일링이 있는데 바로바로 짜잔!
음.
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저 이거 왜 이렇게 이쁜 거예요? 아, 진짜. <laughs> 이 헤어스타일링을 하고 싶어서 제가 왔습니다.
오아고데기로 이 물결 스타일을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그럼 바로 스타일링 시작하겠습니다.
사나 헤어스타일링의 물결펌인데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그냥 판고데기로 하는 건가요?
판고데기로 하는 게 조금 더 낫죠? 일반적으로 물결 전용 고데기로 하면은 고데기가 생각보다 되게 작아요.
아.
작아서 판고데기로 컬을 맞추면서 하는 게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아무래도.
물결할 때 막 손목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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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면서 하는데 맞아요? 각도.
어떻게요?
<laughs> 각도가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각도가 중요하죠.
이렇게.
가장 중요한 거는 통일이 되게 좀 잘 맞춰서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안 그러면 그냥 물결보다는 그냥 일반 웨이브처럼 보여가지고.
그 물결의 간격에 따라서 큰 물결이랑 작은 물결이 나눠지는 거예요.
그래서 매직기를 쓰는 거예요. 이제 매직기로 하면은 간격을 조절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건 뭐가 강점인 고데기예요?
이거요? 납땜 냄새? <laughs> 납땜 냄새가 많이 나네요.
아, 납땜 고데기구나.
어, 납땜 고데기. <laughs> 어.
가격이 쌀 것 같아요.
이랬는데 비싸면 안 되죠?
다이소에서 나왔나?
그 오아라고 원래 가습기 만드는 회사인데 고데기를 어떻게 만들었네요?
사나 앞머리가 없어가지고.
저 친구가 이름이 산화예요? 산화머니?
에?
<laughs> 아파요?
어, 진짜 아파요, 고데기.
어, 그래요?
막 땡겨요. 주먹으로 자꾸 이렇게 땡기는 것 같아요. 아, 지금도 찝혔어.
어, 진짜? 아, 이 이음 사이에 계속 끼는 거구나.
아, 대박. 아, 왠지 자꾸 아픈 거예요.
처음 쓰는 거잖아요. 근데 삐그덕 소리나. <laughs>
어, 진짜 소리가.
진짜 웃기다 이거.
아니, 어떻게 고데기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아, 이거 너무했다. 납땜 냄새부터 시작해가지고 삐그덕 삐그덕 소리, 누가 보면 한 삼 년 쓴 것 같아요. 너무 이 외관만 생각하고 만든 고데기가 아닌가. 오아 매직기로 뒷머리부터 여기 왼쪽 옆머리까지는 어떻게 어떻게 한번 해봤는데 지금 하면 할수록 이게 판이 확실히 허공에다가 머리 손질을 한다는 느낌을 너무 많이 받고, 최대한 뜸을 줘서 컬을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이제 좋은 매직기랑 안 좋은 매직기가 물결 같은 거 할 때는 차이가 좀 많이 나거든요. 반대쪽은 극단적이긴 하지만 고가의 매직기로 세팅을 했을 때는 조금 어떤 느낌인지, 제가 이걸로 한다고 해서 대충 한 게 아니거든요. 열심히 했는데 <laughs> 다른 걸로 했을 때 어떻게 느낌이 나오는지 한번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물결 웨이브 만들 때 좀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부터 판을 일자로 잡고 고데기만 잡은 손을 이렇게 위아래로 꺾어가면서 손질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조금 흐르는 느낌으로 웨이브를 만들 수가 있고요. 컬의 탄력도를 조금 높이고 싶다 하시면 이런 식으로 열을 준 다음에 잡은 상태에서 조금 뜸을 들이고 넣어서 살짝 또 뜸을 들이고, 이런 식으로 매직기가 지나간 자리에서 잠깐 잡고 머물러 있어야 돼요. 이 오아 매직기로 스타일링을 한번 맞춰봤는데요. 전반적으로 스타일링을 하면서 느낀 건 제 기준에선 너무 안 좋아요. 머리가 좀 허공에 떠서 스타일링을 한다는 그런 느낌을 조금 많이 받았고, 뜸을 들여도 컬이 잘 안 잡혔어요. 그래서 한 번에 스타일링을 했을 때 딱 완벽하게 느낌이 내가 하는 대로 손질을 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고요. 전체적인 스타일을 잡을 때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으실 것 같고, 앞머리 용도로 사용하시는 게 어떨까. 진짜 테크닉적으로는 양쪽 다 완전히 똑같이 시술을 했어요. 확실히 조금 부시시하고 차분하고, 열이 많이 닿으면 많이 닿을수록 머리가 부시시해져요. 한 번에 스타일링이 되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소리거든요. 두 번, 세 번 열이 많이 닿아서 부시시한 그런 것들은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금액을 떠나서 이제 견고한 제품하고 저가형 제품의 차이는 확실하게 있는 것 같고요. 가장 치명적으로 생각했던 단점이 제품 사이사이에 유격이 너무 커서 머리카락이 지속적으로 끼다 보니 시술하는 내내 머리를 잡아당긴다는 느낌을 많이 받으셨어요. 이건 너무 치명적인 단점인 것 같고, 이 삐그덕 소리가 계속 나고 납땜 냄새 이런 것들이 마감에 너무 신경을 안 쓴 것 같아서 조금 너무 아쉽고요. 헤어 기기를 진출을 하게 될 것 같으면 조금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사용하는 소비자 입장에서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지 고려를 해서 제품을 만들었으면 좋지 않았나. 저는 개인적으로 삼만 원을 주고 매직기를 산다면 이 오아 매직기보다는 헤어 브랜드로 조금 오랫동안 자리매김한 그런 제품을 사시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릴 것 같아요. 디자인 자체는 깔끔한 화이트, 이십 대 여성분들 노린 것 같아요. 안쪽에는 이 티타늄 코팅 열판이 돼 있다고 하는데 로즈 골드 색상으로 틸팅 기능이 있어서 이 쿠션감이 조금 있고요. 전원을 켜볼게요. 꾹 누르고 있으면 여기 백오십 도에서 불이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백칠십 도, 백구십 도, 이백십 도, 이백삼십 도 이렇게 이십 도씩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 온도를 위아래 버튼이 아니고 그냥 전원 버튼 한 개로 전체적으로 다 조절을 하는 모습이 되겠고, 여기서 전원 버튼을 한 이 초 정도 누르게 되면 자물쇠 버튼이 생겨서 온도도 변하지 않고 전원 버튼을 눌러도 전원이 따로 꺼지지가 않아요. 잠금 버튼을 없애고 전원 버튼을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전원이 꺼져요. 이거를 이백삼십 도까지 확인을 하고 꺼지는 걸 봐야 돼요. 끄는 데에는 조금 불편하지 않나 싶네요. 그냥 계속 눌러주시면 돼요. 이 위쪽에 보니까 화상주의라고 <laughs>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열이 올라서 조금 뜨거워질 수는 있는데 화상까지 주의를 하라고 하니까 상당히 좀 불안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열이 확실히 빨리 오르긴 하는데 뒤쪽 캡도 상당히 열이 빨리 오르는 것 같아요. 이제는 손을 못 대겠어요. 조금 사용에 주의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오아 매직기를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종합해서 보면 오아라는 브랜드에서는 가습기만 사시는 걸로, 이 헤어 기기는 아직까지는 견고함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좀 보완해 나가야 될 부분들을 많이 보완을 하고 나서 헤어 기기에 다시 도전을 하는 게 낫지 않나. 신제품이긴 한데 디자인만 보고 사용을 했을 때 너무 좀 떨어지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상당히 아쉬웠고, 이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